안녕하세요, 이짜세입니다. 오늘 여기는 청도에 위치한 계곡형 저수지를 왔습니다. 처음 와보는 데고요. 오늘 여기서 밸리를 한번 타볼게요. 처음 오는 필드고 지금 수위는 3m 정도 내려간 상태고요. 여기 배스가 있다는 정보만 듣고 왔는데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6시 20분이네요. 포포로 제방 한번 공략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과연 여기 사이즈 좋은 배스들이 있을지 열심히 한번 탐사해 봅시다. 근데 물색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1급수에요, 1급수. 애들이 피딩이 한 개도 안 보입니다. 지금 피딩이 1도 안 보이네요. 자, 제방 쪽에 내꼬로, 제방 쪽에 내꼬로. 자, 항상 쓰던 채비가 달려 있으면 라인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기회는 언제 찾아올지 모르니까요. 내꼬로 갑니다, 여러분. 내꼬로. 제가 제방 쪽에 한번 돌아봤는데 보이는 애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육안상으로 안 보이는 그 뒤쪽에 거기에 아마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조행기를 찾아보니까 비 오는 날에 고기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비 오는 날에. 여기도 큰 개체가 아마 있긴 있을 텐데 여기도 터가 센 것 같아요. 고기가 나올 때 나오고 안 나올 때는 정말 안 나오는 그런 필드. 지금 보니까 아까 육안상으로 봤는, 오! 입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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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첫수 왔습니다. 아우, 힘 좋아요. 사이즈는 3자 후반에서 4자 초반 정도. 나이스. 와, 힘 봐. 대박. 이거 엘보 또 오겠다. 오, 사이즈 괜찮은데? 실합니까, 여러분? 오. 네. 와우. 예. 사이즈가 45 나오네요. 45. 역시 지금 시기는 뭐다? 내꼬다. 사이즈 좋은 계곡지 배스입니다. 예, 여기는 청도에 위치한 계곡지고요. 예, 아우, 사이즈 좋아요. 이거 무게가 1200? 45인데 1200 밖에 안 나가네. 근데 배 봐요. 배가 빵빵합니다. 비었나? 그래도 기분 좋은 첫수입니다. 자, 일단은 네꼬릭으로 한수했습니다. 여기도 괴물 같은 놈 한 마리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디요? 여기요. 워킹 하실 건가요? 여기는 워킹 포인트는 안 나옵니다. 밸리를 타셔야 돼요. 워킹으로 하려면 제 방밖에 거의 안 나올 것 같네요. 지금 수위가 한 2.5m, 3m 가까이 빠졌는데 경사가 심해갖고 워킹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오, 왔다.
후후. 그래도 기본 사이즈가 괜찮네요. 기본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3자 한 중반 정도. 역시 계곡지답게 힘이 괜찮네요. 자, 현재 두 마리. 오, 맞나? 와, 뭐고? 미끌렸네. 자, 지금 제가 쓰는 웜은 D스타일 토르크 스트레이트. 오전에 습에도 물지 않을까요? 습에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저는 주로 OSP 하이피처를 주로 씁니다. 자, 오전이다 얘들아. 하드 베이트 받아 먹어야지. 자, 이거지 이거지. 그래, 하드 베이트 해도 놔줘야지. 오호. 아, 털렸다 씨부라. 아, 마지막에 한번 딱 털 것 같았는데 예상대로 털려버리네. 와우. 스피너베이트 폴링에 때렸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가 물었다 빠지면 이렇게 암이 휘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 센터를 딱 보시고 딱 단디 맞추셔 갖고 다시 던지시면 됩니다. 아, 깝다 깝다. 3자 후반 정도 됐는데 아깝네요. 그래. 자, 예상대로 나와주네. 네, 사이즈는 좀 작은데, 자, 예상대로 한 마리 나와주네. 자, 저기 사면에 있으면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렇게 흘려 내려주니까 밑에 쪽에서 사이즈는 그닥 크지 않아요. 예, 딱 한 턱걸이 3자 될라나? 자, 이 한 마리 잡았는데 이 또 암이 휘었네. 와우. 자, 스피너베이트 같은 경우 밑걸림 같은 게 덜 걸리기 때문에 이런 수몰나무 사용하기 괜찮아요. 아, 지금 웃는 거 보니까 예, 약간 수상하긴 합니다. 히트. 쫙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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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뛸 틈을 주지 않는 거. 야, 하하하. 이거네요. 나이스. 와우. 근데 지금 웃긴 게 한 자리에서 나왔어요. 뭐지? 자, 나이스. 현재 4마리. 아, 숏 바이트. 그 사면에 닿을 듯 말 듯, 예, 천천히 폴링을 시키는 겁니다. 앞으로 살짝 요렇게 내려오듯이 사면을 흘린다고 보시면 돼요. 흘린다고. 사면을 태워서, 예, 살짝 아래로 내리는 거죠. 자, 히트. 와, 이 뭐지? 똑같은 자리에서 나오네. 자, 사이즈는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 게 어딥니까? 예? 자, 현재 5마리죠? 똑같은 자리에서 계속 나오네.
씨알은 좀 잘지만 예, 습에 반응이 좀 빨라요. 히트! 히트 히트. 어우, 요번엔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빠졌다. 아, 역시 스피너베이트는 바늘털에 좀 취약합니다. 보통 바늘이 입 옆에 얇은 부분에 여기에 걸리면 금방 찢어져 버리거든요. 털어버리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히트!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그렇지. 와우. 아, 요번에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아, 나이스. 자, 스피너베이트로 예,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입질이 굉장히 약하네요. 이 봐봐요. 살짝만 했는데 바늘이 빠져버렸습니다. 스피너베이트가 잘 털려요. 여기 입 옆에 얇은 부분 있죠? 요런데, 예, 요런데 박혀버리면 금방 찢어져 갖고 금방 빠져버려요. 아, 사이즈 좋아요. 나이스. 우와. 좀 쉬었다가 예, 이따가 다시 방송 키도록 할게요.